수피야 바빠?
어? <clears throat> 안 바빠.
이제 수피야 사 번 채널 잠깐만 이게 바쁜 것 같으니까.
뭔데 왜?
왜? 잠시 다녀올게. 잠시 다녀올게.
아니, 말해, 여기 말해도 돼 말해도 돼? 이거 이거 근데 대신 찾으러 오면 안 돼 형 진짜 알겠지 형? 악어의 놀이터 이가 아프리카랑 치지직이랑 어, 어쨌든 같이 하는 거잖아.
응. 그치.
그래서 내가 아프리카는 숲으로 바뀌어서 숲 하면은 이제 오공공칠 그 다음에 치지직은 칠칠칠 해가지고 내가 지금 오공공칠이랑 칠칠칠 좌표를 다 따가지고 가고 있거든?
어.
오, 대박.
어 근데 지금 어떤 좌표를 들어오니까 지하인데 점프를 뛰면 서, 맵에 성이 보였다가 아, 안 보였다 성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 아, 이거 뭐야 이거 아니, 또 지금 봐봐 수비야 내 방금 내 방송 봤어?
어. 어, 해봐, 해봐.
아 헐 상우 오빠 어 저거 잠깐만 상우 오빠 대박. 저거 저 위치를 가서 지하를 파보는 게 어때?
어 뭐야?
상우 오빠 인생 핀 거야 상우 오빠.
야 상우야 쇼츠랑 떴다 이거 진짜.
야 저 뭐야?
어디서 찾았다고? 어떻게 찾았다고 상우 오빠?
와 쇼츠 조회수 백만 각 진짜.
아니 성정님은 이걸 다.
아니 이거 사람들이 놀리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. 나 진짜 제발 알려줘 제발.
일단 뺏으러 갈게 상호야.
아니 아니 형 제발 아 형 제발 아 형 제발 알려줘 진짜 제발. 이거 뭐야 뭐야 이거?
상우 오빠 제이 한번 눌러봐. 위에 열두 시에 아이콘 중에 비슷한 거에 생긴 거 있어 없어?
어 있어 동굴맵.
그거야.
아 존나 귀엽다.
그거야. 어.
역시 상호.
아이콘이야.
그거야.
그거야.
말 안 된다.
갈게 미안.
다음부터 공유하지 마라. 쫓아간다. 어?
아 그럼 제 이야기 한 번만 들어보시면 안 돼요, 성태 오빠?
응 말해봐.
어, 어, 뭐야?
그 예전 콘텐츠에서 악어님이 맡은 역할이 트리아였대요.
음.
음.
내 이야기 좀만 더 들어볼래, 윤지 언니?
어?
<laughs> 아니 왜 빙하냐면
너가 펭귄인데 빙하 얘기를 한다고?
<laughs>
나 그거
아 아니야 나 안 말해줄래.
아 왜 말해줘 제발.
어 근데 애나가 디오를 죽였어.
아 이거 근데 너무 너무 막막하다.
<laughs>
스르르 잠이 온다.
자고 올까 다 같이?
아니.
뭐야 잠꼬대 하고 있어?
자고 오면 다른 사람들이 다 찾아.
어 지금 근데 진짜 방금 되게 졸린 말투였는데.
수피야. 수피야 지금 지금 시키지 말고 우리 메모장을 피고
어, 형 일어나서 가라.
놀래라 이씨.
날아다니다가 입에 벌레 들어갔어요?
아니 갑자기 중력이 옆에서 아 존나 개놀래라.
아기장 안으로 들어가라고 형. 아래를 좀 내려가 좀 내려가. 이래갖고 보이겠나 아래가.
나 저 새끼.
성태 오빠 부럽? 성태 오빠 부럽지?
형님, 저는 준수가 먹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
응? 그것도 맞는데.
이걸 찾으면 천재다.
나는 세 번째 히든이 그 번개 쏘는 전황이라고 생각해.
와, 오빠 나 근데 오늘 뭐 먹을까?
그 삼지창에 집제를 쳐발라가지고 나한테 원래 쏠라고 했어.
와.
근데 그걸 이미
주지 마. 반응하지 마.
이거 벗어나볼, 이거 버려놔볼까 근데?
그럼 저 갈까요 말까요?
이세만 이거 먹어놔봐 이거. 아 씨발 없어졌다. 아 없어졌어. 아 진짜 나 진짜 없어졌어.
어?
자 괜찮아 들어가 있어봐. 오, 와, 와, 씨발, 와, 와, 성태형, 성태형, 와, 성태형, 성태형,
어? 어? 진짜야 이게? 이게 진짜야?
와, 와, 진짜.
와 이게 진짜야?
와,
와, 와, 와, 나 소름 돋았어.
미쳤다, 미쳤다. 와, 와, 진짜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깨워, 깨워버릴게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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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와, 미쳤다. 이야.
번개?
우와 어케엔노 키키노마 키키우.
와 전화 전화 전화.
근데 상태 보니 이거 오아가 아니라 니가 번개 맞은 거 아니가?
아 감사합니다. 와, 와 미쳤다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와 미쳤다. 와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오 개쩐다.
와 지금 공격 구십 대야 크리 뜨면 백삼십 대더라.
와 공격력 구십이야 이 새끼?
오 공격력이 사십이가 올라가는데 사십?
아, 뭐야?
아 찾았습니다.
어, 막 전화기 뭐가 전화? 어?
찾았습니다 형님.
보자 와봐 한번 보자.
형님 저 쩔 좀.
뭐라노?
쩔 그.
잘해줘야 되나?
어제 제가 추리했던 게 마, 마지막에 맞았어.
으이구.
당신을 증오합니다, 김민교.
아니 근데 번개 맞으려는 타이밍에 저랑 핀볼했다는 게 사실이에요.
아니 민교씨.
예?
당신이 그 명훈 씨의 그 이 전화를 막았다는 게 사실입니까?
아 진짜.
제가 도와드렸어요.
진짜 캐리야. 교육 캐리라니까.
번개 먹으러 가려는 거 붙잡고 핀볼하자고 내가 말렸습니다. 아 나 한 대만 때려줘. 좋아요. 아!
성태야.
어?
일반 검 하나 만들어주면 안 돼?
아닌데, 어, 안 되겠는데?
일반 검? 왜 이렇게 시끄러워?
아, 또 요구하는 게. 아, 갑자기 또 요구하는 좀. 원래 조건이 이런 조건이 아니었잖아. 에이.
이런 조건.
아니 근데 만들어주신 지금 강철이 많이 없어. 강철 좀.
아 맞다, 커피 시켜야.
다 캐왔어.
어, 줘 그러면.
여기
아, 근데 했는데 양이 얼마 안 돼서.
선생님 저거 신발 좀 만들어 와.
우와! 새끼네. 막 바로 만들어줄게.
아니요.
바로 만들어줄게. 사평 강철대도 말고 딴 거 만들어 달라고?
일반 일반 검 일반.
이거 돈 돈 그 삼만 원 있어야 되는데?
돈 줄게요. 제가.
아, 뭘 넣어놔야. 이때까지 벌어온 게 얼마인데 올 동안 땅에 있었다. 사 일 동안 좀 해줘라 좀.
우리 남는 셜커 없죠?
국민 세이브 아까 여기서 한번
있어 있어.
신성.
만들면 돼 셜커.
아 신성력. 아
어쩔 수 없잖아.
저도 신발.
아니 뭐야?
자 사평 다 팔고 보고 좀 해줘. 성까지로 갈게.
성가제예요 저는.
네, 좋습니다.
성가제.
어.
다이아 육십사 개 두 줄 있고요.
아이고 아,
두 줄을 넘.
얼음 깨.
그만합니다. 저런 형을 저기 검 하나 삼만 원 못 쓰게 해가지고 너나 나 이
제가 오늘 캐온 거요. 팔기만 해도 이십오만 원 넘게 나옵니다.
음, 좋다. 아, 한 개 더 만들어줄게. 검.
근데 죄송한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.
진짜 미친 새끼. 너가 광물로 이거 이렇게 돈 벌 수 있을 거라 생각해?
그러니까 알겠는데 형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
미친 새끼.
하나만
혹시 삼, 삼만 원만 받을 수 있나요?
저거 그...
<laughs> 용돈 주세요.
뭐라 하노 닌 또?
삼, 삼만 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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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라노? 뭐라노?
이거 저점인데 팔아줘야 되나 이거 특수작물?
네? 여기보다 비싸잖아요. 그죠?
이거 녹음해야 될걸 비제이가.
거기보단 비싸겠지?
팔아주세요.
아 오케이 오케이. 다 팔았는데.
아니 아이씨!
예.
저점이라는데 왜 팔았어?
제가 팔라 했는데요.
팔라고 했어요.
내 오더 안 떨어졌잖아.
네?
내 오더 안 떨어졌잖아. 검 없어.
오도 안 떨어졌잖아.
아니 내가 재배한 건데.
아니 검 안 만들어. 내 오더 오더가 떨어져야지. 성까지라니까.
아니 니마.
아, 니 혼자 삼시 아니, 니마.
아니 저기요,
아니 니마 안 저기요. 아직 아줌마 저기요.
내가 캔 거 내가 팔겠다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고.
근데 리타야. 리타야.
어?
아무리 그래도 저, 저 대장한테 아니 니마는 좀 이게.
아니
성태 오빠라고 부르면 오백 개.
성태 오빠.
어?
감사합니다. 미션이에요.
음. 들어가자.
미션이에요. 그건 녹음하면 할 수 있다 그랬어. 아니 잠깐만.
이게 뭐야?
아 원래 하려 했는데.
해줘. 화났어요?
어 옛날에는 사는 거였는데 바뀌었나 본데.
야, 수린가?
응?
기계네, 기계니. 어?
왜?
얘 봐봐, 얘 기계다, 얘 기계.
했잖아, 경력직 요리사라고.
아니 진짜.
손이 안 보인다, 야, 지금.
뭐하냐고요?
와, 저거를 여덟 시간 동안 계속한대.
와, 손가락 안 아프냐?
나 이제 손목이 좀 나가고 있어.
최단 동선 안 될까?
뭔데 이게?
이분 성태 라인인가요? <laughs> 대검 들고 있네. 아, 뭐 비슷한 음, 음, 비슷한 느낌이랄까요?
르르님은 언제든지 와요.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. 르르님을 건드는 거는 실코타운을 건드는 겁니다. 무기 장착하고 바로 튀어갑니다.
또 시작이다, 또 시작이야.
성태님이 자리 나면 말씀해 주신다고 했음. 꿈에서.
아, 길드! 사페바이, 사페바이. 아, 네, 르르님은 너무 그 뭐냐, 지금 이, 이 정도 거리, 이 정도 선에서 약간 조금 하는 게 너무 깔끔하긴 해요. 예. 왜냐면 내가 이게 만약에 길드를 들어오게 되면은 나의 또 다른 모습을 보고 너무 당황하시고 너무 놀라시고, 예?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. 이 새끼는 진짜 서버가 꺼지면 지도 꺼지네. 뭐 이런 새끼가 다. 야, 오아는 저기 뭐냐, 어제는 막 죽을 죽을 똥 말똥 뭐 그러더니 오늘은 눈이 초롱초롱 해가지고 어? 빵끝 빵끝 웃는다. 아, 하루 종일 빵끝 빵끝 웃어가지고.
성태야.
일 캐, 일 캐 세 시간 남았다.
이, 이 다음 히든 나 히든 나오면 제가 추리 도와드릴게요. 형도 이제 에이피아이 말고 저기서 자연빵으로 먹어봐야지.
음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음, 자연빵으로. 아니, 에이피아이, 에이피아이 신인 거 어제도 형님 딱 입증됐으니까.
뽑기 신이야, 뽑기 신.
에이피아이의 신.
음. 수피는 에이피아이도 안 되고 저 몸도 안 되네.
아.
나 안 해.
아, 왜 삐졌어?
나 안 해.
아무것도 안 되네. 컨트롤 되잖아.
뺑이 잃어버리고 올 거야.
컨트롤밖에 안 돼, 컨트롤. 어?
아니, 성태님.
음?
칼을 그냥 만들어줬어요?
어, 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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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냥 만들어줬어?
<laughs> 그럼 네 것도 만들어주잖아, 이따가.
어, 맞아.
응.
일단 질투하는 거야? 코짱이 그냥 줬다고?
아니, 아까 나는 안 만들어준다 그랬어. 내, 내가 캔 배추 팔라 했다고.
그냥 만들어주다 못해 다음에 또 만들어주겠다고도 했다고? 내가 아는 성태 오빠의 멘트가 아닌데?
아낌없이 주는 나무네.
뭐가 그래? 아, 강화 레벨. 아.
이거는 들었는데 그냥 대답 안 한 거예요?
음.
오해하실까봐. 이건 확실히 들으셨어요.
불리하잖아, 얘들아.
이건 들었어, 들었어. 응.
아니, 왜 안 열어주는데 서버? 이걸 내가 왜 기다려야 되는데?
이거 괜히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.
민망해서.
음, 민망해서 그런 거예요.
억지로 화낸 거예요. 화 안 났어요.
신성력. 잘 뽑았다. 잘 뽑았다. 힐러다 healer. Healer.
Nice nice. 언제 주세요?
지금 만들어줄게. 하프 지금 서버에 한 명도 없는데 너구 너구 둘이 끼면은 최초야.
와 감사합니다. 역시 잘 만났다.
이거 너희들 개 좋아하겠다.
우와. 음표 날리네?
어 노래 나와 노래.
우와.
귀엽 귀엽다.
귀엽다.
아 저 아파요. 저 힐해줘요.
힐이 없는 것 같아.
어, 아프네 이거.
자.
힐해줘요.
아 요리사 백대 백대다.
나이스!
아멘.
대장금이다.
무슨 던전이 이렇게 도파민이 안 나와.
태양의 파편보다 더 안 나와. 말 안 돼.
집에 갑자기 토할 것 같아.
이거 성태님 건의 한번 하셔야겠는데요.
호빵님!
네네.
아니 이거 지금 여우 백 마리를 죽였는데 도감 하나가 안 나옵니다. 이거 도감 젠 들어가 있는지 체크해주세요.
백 마리면 안 날만한데요?
어. 예? 어. 아 원래 확률이 그러니까 들어가 들어내 있는 거죠 지금 카드가.
아 네네 맞아요.
예 알겠습니다. 가자 얘들아. 서버 끝날 때까지 도감작 절대 못 뜬다. <laughs> 진짜.
근데 뭐 하신 거예요?
응?
뭐, 뭐 하신 거예요 방금?
물어본 거예요. 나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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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그냥, 그냥 물어본 거예요.
음.
뭐 하신 거예요?
아니 그냥 소리 지르고 끝나고 아니 난 뭐 건의하거나 이럴 줄 알았는데.
아니 물어봐야지.
인정. 뭐 하신 거?
맞아요? 맞아요? 이러고 끝났잖아요.
뭐 하신 거예요?
그러면 뭐 확률을 확률을 조정해달라 그래?
그쵸.
어?
그 말을 하셨어야죠. 그러니까 섭종까지 이거 아무도 못한다. 그 얘기를 했어야지. 그러면서 좀 확률을 좀 올리는 게 어떨까 하고 건의할 수 있잖아요. 왜냐면 던전을 제일 많이 하고 제일 하는 사람이 저희니까.
호빵님!
네네네.
아니 근데 이거 진짜 구라가 아니라 저희가 던전을 많이 돌았잖아요.
네.
이거 확률이 너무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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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극악입니다. 이거 약간 예.
아니, 제가 버그일 수도 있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두 번 만에 나오긴 했거든요 이게.
네. 아, 그, 아, 아 왜? 아 잠깐만 왜?
버그가 맞네. 우리는 넘게 잡았.
아 그게 아니야. 아 그게 아니라 스택을 뺐잖아. 우리가 스택 다 쌓았는데. 아 우리가 스택 다 쌓았는데 왜 그걸 뺍니까? 스택을 다 쌓았는데.
그리고 또 오십 마리 죽이세요.
네. 어! 어! 아! 똑같다. 드디어.
가자 나이스.
공격력 영 점 오, 주문력 영 점 오, 신성. 근데 영 점 오 준다 이거 얘들아.
아씨.
와.
아 내가 그냥 내가 그냥 그냥 십만 넘는 사람 일단 초대하면 되는 거 아님?
진짜?
야, 그럼.
하다.
희귀 희귀.
이게 알았어.
무조건 무조건 희귀.
응.
형님.
일반 스킬 쓰레기.
최초 최초 스킬이 무조건 최초 최초 붙는 거 최초.
무조건 최초 다 해야 돼.
그래.
메모장 그거 빨리 그거 찢어버리세요 형님.
음 알았어. 바로 찢을게. 바로 삭제할게. 제발 공수 스킬.
보스 자비용.
제발 공수 스킬. 공수 스킬 아니면 극딜. 보스 자비용.
제발 쌉극딜 쌉극딜 그냥.
골드핑거.
골드핑거.
딱! 아 제발 힐러만 하지마. 힐러만 제발.
왜?
아 제발 힐러 족같은 스킬만.
어?
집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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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십오 초 정신을 집중해. 십 초간 원거리 공수 스킬이다.
어? 너무 좋은데? 왜 이렇게 좋게 떴어?
십 초간.
개 좋은 건데?
너무 좋게 떴는데?
와 버프네!
우와 개간지난다 버프.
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.
어디 가는데 니?
저 내일 아침에 협찬 방송이 있어가지고요.
응. 음, 알겠어 이세마.
세마 잘 자.
리타인 줄.
나는 왜 가면 안 되는데? 왜 저는 가면 안 돼요?
니 어제 쉬었잖아.
그래서
쉬었잖아 어제.
스키버린나라님 별풍선 백 개
그래서 가면 안 됩니까?
아니 가도 돼 가도 돼. 네, 농사 레벨이 농사 레벨이 너무 낮다 근데.
몇인 몇인 줄 알고.
사십이잖아 니.
사십팔이에요.
사십팔이면 나 이틀이면 아 하루면 바로 따라잡겠다. 사십팔.
해봐.
와 갈갈이 아저씨다.
형님? 아 브리싱 아닌가? 제 귀가 어두워가지고.
와 여기 뭐야 낚시 낚시 동호회야?
안녕하세요.
음.
안녕하세요.
아니 이분은 히든 아니야? 히든인데 낚시를 하고 계시네.
와 마마 마마 개멋있다.
그렇습니다.
어? 페르소나.
아,
와.
쇽쇽쇽 쇽쇽쇽.
와.
와 마마 한 번 더 보여줘.
와 개멋있다.
보여드리겠습니다.
와.
쇽쇽쇽 쇽쇽.
와.
개멋있어.
와.
어, 개멋있어.
개멋있다.
형도 스킨 보여주세요.
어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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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때? 내 스킬, 내 스킬 어때? 내 스킬.
어, 뭐야?
무슨 스킬이에요?
집중 스킬, 집중 스킬. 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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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내 손에 왔어야 되는데.
멋있는데?
이게 내 손에 왔어야 돼. 여기 있을 때마다 낚시하면 되겠네. 예나야.
어, 오빠.
찐 따라서 못 올리네. 찐 따라서.
아, 피켄, 피켄치가 초대.
어, 아닌데?
찐 따라서. 저기 가서 말 걸어봐. 낚시. 아니 낚시.
낚시를 해본 적 없어서.
아, 그 낚시 말 걸어봐 저기 가서.
아니 낚시를 해본 적 없어서 못 걸어.
아니 가서 말 걸어보라고 저기.
나 주워 먹으려고 한다. 주워 먹. 아 자랑하는 거였어. 아 찍먹는다.
대어다 대어. 멋있다. 낚시.
어, 내 걸렸다.
찐따다 찐따. 어 찐따.
보니까 굿즈 이렇게 만들.
하급 보석 있는 사람.
전 없어요.
다 없지 한 명도.
저 하나 있는데요?
어 그럼 어 그러면 리타야 빨리 말했어야지. 나 하나만 줄래?
아니 아까는 무슨 백갑을 두 배로 가져가고.
알았어 알았어 돈 줄게. 돈 그대로 줄게. 일로 와. 어딨어?
우리 집 어떻게 알았어요?
응, 하나 따라왔지.
오천 원?
음.
진짜 오천 원에 안 파는 거다 이거.
음. 고마워.
예. 저 비틱질 좀 하고 올게요, 하프로.
음. 놀다 와.
네.
아니야 리타야, 농사해. 너 레벨 낮아.
나 레벨 높아.
아니야 낮아. 농사해.
성태야.
지금까지 손에 흙만 묻혔어.
형.
이거 보세요.
어, 어, 저 뭐예요?
이거 하프예요, 하프. 성태님이 만들어줬어요. 이거 재료 가져오시면 만들어드린대요.
영감님이 그 재료를 가져오면 공짜로 만들어준다 그랬다고요?
네.
그럴 리가 없을 텐데. 거짓말이죠.
진짜예요, 진짜로.
아니에요. 그 영감님이 그럴 리가 없어요. 뭔가 뭐를 바라는 게 있다니까요.
저 가볼게요.
누구?
잘가 언니.
리타요.
왜?
안돼.
아, 저 강아지가 배변 패드 좀 사오래요.
뭐라노? 새벽에 다섯 시에.
네.
리타 가 고생했어.
갔어요.
어.
빨리 인사도 안 하고.
하프는 언니들 다 퇴근했지? 어, 하프쟁이 무기 한번 써보고 싶은데? 딜 얼마나 들어가나?
야, 수피야.
어?
나도 한 번도 안 써본 하프를 달라 그러니?
언니 나 써보게.
너 진짜 뻔뻔하다.
언니 그리고 언니 이제 시간 날 때마다
삼십팔. 야 서리양. 야 공속 존나 좋다.
빠르긴 하네.
야 공속 개빠른데 이거?
와, 어떡해. 한 번 더 하라. 나 마을이야.
나는 진짜 사장님이랑
진짜 근접으로 한 대도 안 맞네.
마마가 세상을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그 나무 상자. 아,
이 뭐야? 야, 이거 왜 이러 이거?
망치.
그.
야 이거.
괜찮으니까 칼 그거 앞에 이.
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. 할 줄 알아. 아우상이 그러죠.
가방 끈 개킹 받네.
나도 그게 뭔가.
이거 근데 이거 로나월드 시즌 투 해본 사람만 아는 거라.
니 술 먹었나?
에?
뭐, 뭔 소리고 아까부터 계속 낚시하면서.
라면 먹은대요.
라면 먹고 있나?
예.
오늘 뭐 장사가 잘 안 되나 보네 낚시가.
아 오늘 입질이 좀 안 옵니다.
진중하게 던져봐라. 미끼 잘 던지고 미끼 잘 끼고.
아 그러니까요 형님.
어? 어 가시고 이거 가시고
아, 아 오늘 공차네. 아.